좌측 벽을 보시면 TV가 있는데요. 오늘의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고요. 영어, 역사, 농업, 컴퓨터, 과학, 한의, 그리고 쉬는 시간을 갖고 음악 2번, 과학, 영어, 사회, 미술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따라가셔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Oh, I think math is difficult for me. Oh, can you help me with my math test?
Okay, I will help you, but you didn't study for the exam. Have you decided to try this time?
<laughs> If I do well this time, my parents will buy me a game console.
잘 보셨나요?
감상 얘기해도 돼요?
네, 그냥 얘기하시죠.
환이 엄청 쿨한데? Sorry. <laughs>
Sorry. 이게
아니, 되게 잘했네요. 영상미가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수고했습니다, 아주.
네, 이게 네, 아주 많은 해프닝이 있던 네, 영상이었죠, 이게.
근데 하여튼 둘이서 마치 같은 한국과 일본에서 같이 만나서 찍은 것 같지 않았어요. <laughs> 아주 자연스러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준비하면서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은 역사 4.3 사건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가 담당입니다. 왜 총선거를 반대했을까요? 한반도는 북한과 남한이 동시에 선거를 해야만 한다라는 좌파와 남한 단독 선거를 주장하는 우파로 나눠졌습니다. 남한만의 단독 선거를 치르면 통일을 이룰 수 없다는 이유로 남한 단독 총선거를 반대하는 전국적 시위가 있었습니다. 순이 삼촌으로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으나 정치적인 이유로 오랫동안 진상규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잘 되지?
가장 스코어가 제일 많이 나왔던 분에게는 거의 상품이 있습니다. 또 메뉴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1등, 2등. 이거 화살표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점수 나와? 와, 나오네. 점수 나오네.
대각.
157.
엄마가 150.
나 찍어줘. 최진선 152.
선생님 많이 나오셨다.
97점. 재현 선생님 1등 하셨네.
네.
네, 그럼
네.
음.
이번에 1등과 2등에게 상품을 주겠습니다.
2등이 누구야? 2등, 예, 2등, 예.
1등은 상품 2개 고르시고요. 2등은 1개. 2등은 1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갔다 와야 되나요, 지금?
네네. 3, 4등은 그냥 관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경 다녀도 되나요?
<laughs> 네, 네, 다녀도 됩니다.
아, 그러면은, 그럼 치즈케이크.
이번에는 제가 준비한 과학 발표를 진행해 볼 텐데요. 다른 gather town으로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밑에 저는 6장 진화와 유전의 발견 옆으로 가시면 1번인데 거기서 영상을 먼저 각자 봐주세요.
찰스 다윈은 1809년 영국 중부의 슈루즈베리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영상을 다 보셨으면 이제 제가 말로 더 설명을 해볼게요. 앞에 화이트보드를 열어서 다들 화이트보드를 같이 열어주세요. 먼저 여기 왼쪽에 첫 번째 사진에 있는 이 사람이 찰스 로버트 다윈입니다. 다윈은 어렸을 때부터 동식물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네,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요. 여기 화이트보드를 여시면 링크가 있어요. 아까 하얀색 화이트보드에 답을 올려드릴게요. 각자 채점을 해주세요. <laughs>
잠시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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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00점!
네, 저는 이제 퀴즈 다 푸셨으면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음악 시간입니다. 터키 행진곡을 라이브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5주 동안 연습한 영상을 보시고 라이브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돌려서 영우가 피아노 치는 장면을 바로 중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멘트는 신경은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심경이 어떠신지.
어떠셨나요?
1 주차에 비하면 정말 엄청난 발전이 있었습니다.
네.
처음에 어땠는지를 찍은 거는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고 얼마나 발전했는지 볼 수 있어서 아주 마음이 뿌듯합니다.
터키 행진곡은 누가 작곡한 곡인가요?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네.
다음 순서도 음악인데요. 이 마룬5라는 가수의 명곡 슈가를 제가 불러보았습니다.
각자 보시면 됩니다.
난 빨리 되는데.
너무 과한인가?
When I'm without you, I'm something weak.
그치? 빨리 갔다 와.
You got me begging, begging on my knees. I don't wanna be needing your love, I just wanna be deep in your love, and it's killing me when you're away. Ooh baby, 'cause I really don't care where you are, I just wanna be there where you are, and I gotta get one little taste. Sugar, yes please, won't you come and put it down on me? 어떠셨나요? 저의 마성에 반해버렸나요?
<laughs> 잘했습니다. 아주. 이제 영어 노래를 기똥차게 하네요. <laughs> 영어 선생님으로 매우 뿌듯합니다. <laughs>
과학 X선이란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영어 과학에 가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화이트보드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 자, 먼저 렌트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사진에 보이는 사람이 퀴리 부부인데요. 이 퀴리 부부는 라듐을 발견한 공로로 1904년 노벨상을 받았고요. 원자폭탄에서 나온 방사선은 수십만 명을 죽게 만들었지만 한편으로는 암세포를 제거하여 인체의 내부를 진단할 수 있게 해줍니다. <clears throat> 다음 순서는 사회입니다. 제가 블로그를 만들었는데요. 이 나가노 체험학습 블로그를 관람하시겠습니다. 이 관람하시고 나서 패들렛에 감상평을 남겨주세요. 김창희 선생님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 블로그를 그냥 누르시고 아래 댓글에다가 남기시면 됩니다. 멘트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은 미술입니다. gather town의 미술 작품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찾아보시면서 관람하시고 방명록을 작성해주세요.
이거 진짜 잘했다.
어우, 너무 잘했다.
이거 <laughs> 드래곤.
아까 여기 또 있었는데 여기 또 있네. 야, 숨어버렸네.
메리 크리스마스 잘했네.
네, 이것으로 2021학년도 헤세드 학술제 준비한 순서가 모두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저의 감상, 환희 감상, 참여하신 부모님과 선생님들의 감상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술제라는 것을 거의 다 혼자서 준비하고 했는데 이번에 누군가랑 같이 한다는 게 좀 또 새로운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재밌었고 또 혼자 때보다 외롭지가 않았습니다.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많이 배웠습니다.
영어, 과학, 미술 이렇게 세 개만 했는데 미술을 제가 되게 못하는데 그래도 프로크리에이트 하면서 조금 잘하게 된 것 같아서 그걸 좀 많이 배웠고 저도 같이 준비하면서 재밌었어요. <laughs>
사실은 메타버스 나도 처음 해봐가지고 아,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게 영어뿐만 아니라 우리한테 되게 필요하다는 거를 굉장히 절실하게 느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학술제라는 걸 처음 참여해 봤어요. 자기가 공부한 것을 발표하면 정말 자기 것이 되겠다. 학생이 정말 자기 것이 된 공부를 할 수 있겠다.
메타버스로 진행하는 것 자체가 더 많이 잘 매끄럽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물론 처음이어서 되지 못했던 것들도 있었지만 다들 잘 준비해 준 거가 너무 이렇게 보여서 수고 많이 했다라고 박수 쳐서 격려해드리고 싶고, 부족한 건 내년에 더 잘하면 되지. 네, 수고 많이 했습니다.
무엇이든 이렇게 처음 시도해보는 게 일단 좀 고생스럽고 배우려면은 힘든 게 있지만 또 하면서 얻게 되는 그런 성취감? 이게 참 또 우리 학생들한테도 그렇고 선생님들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해서 저도 너무 재밌게 했고요. 아, 이제 좀 더 초대해서 방을 좀 더 큰 판을 벌려봐? <laughs> 이런 생각을 네, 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기념 촬영을 해야 될 텐데.
이렇게 하니까 다 보인다.
음.
네. 사진 찍을게요, 제가.
네.
네.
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